내 이름을 불러주세요. 내 마음을 받아주세요. 안 되나요? 안 되나요? 내가 사랑합니다. 내가 사랑합니다. 유튜브를 보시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머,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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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옛날에 유튜브를 한번 찾아보시면은 음성 품바 축제에서 왕중왕전 했던 그 나올 거예요 아마. 그 유튜브를 옛날 거 찾아보면 거기서 우리가 10년 동안 1년에 한 번씩 음성 품바 축제에서 각설이 대회 하시는 거 아시죠? 거기서 10년 동안 대상을 청년은 알겠습니다. 아이고 뭘 못해 죽었어요 내가. 가진 거라고 몸뚱이밖에 없는데 아껴서 뭐 할 것이오. 어우 징그러워. 아니 나이 60 먹어갖고 저지랄 하고 싶을까? 53? 53? 아니 춘삼 단장님이 자꾸 61 그러는데 오라버니가 정확히 나이가 57세예요. 57세. 정확히 내가 48인 거 다 아시죠? 내가 48이고 오라버니가 57세입니다. 근데 자꾸 61살이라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꾸 할아버지라고 자꾸 그러는데 절대 아니에요. 57세입니다. 57세. 정확한 나이가 57세. 그거는 정확히 오라버니 억울하잖아. 그죠? 자꾸 이렇게 억울해. 막 이렇게 잘 돌아가는데. 이렇게 잘 돌아가는데. 맞아. 이렇게 잘하는데. 어디 미친년 같아. <laughs> 진짜 물이 좋아. 오빠 니만 안 좋아. 지랄하고 이염병하네. 지는 주지도 않으면서 야 여기 물 좋아 여기 물 좋아 이러고서 이염병하네 아주 그냥. 그래서 아까 하던 얘기 마저 하고, 그래서 저희가 그 10년 동안에 각소리 대선배님도 많습니다. 그래서 1년에 한 번씩 자 대상 받으신 분들끼리 모여서 10년 동안에 그 대상 받으신 10분과 함께 저희도 대상을 받은 적이 있어가지고 왕중왕전을 했어요. 거기서 저희가 왕중왕의 왕이 됐습니다. 왕이 돼가지고 거기에 신부 역할로 나오셨던 분이 계세요. 그 신부 역할로 나오셨던 분, 그분이 바로 아까 저기 지금 저기 일어나 보세요, 일어나 보세요, 일어나 보세요. 이분이십니다. 이분. 이분이 신부 역할을 하셨던 그분이십니다. 저분은 정말 저하고 인연이 된 지가 제가 아무것도 없고 진짜 빚만 엄청 많고 진짜 힘들게 살 때 만났습니다. 그때 제가 장구 학원을 할 때, 장구 학원에서 장구를 배울 때 그때 같이 장구 학원에서 장구를 배우셨던 분이에요. 근데 이제 제가 너무 안쓰러워갖고 저를 굉장히 많이 도와주셨어요. 많이 도와주시고 지금까지 벌써 세월이 15년, 16년이 돼갑니다. 근데 지금까지도 변함없이 저의 밥도 집에 가서 정말 많이 얻어먹었습니다. 정말 많이 힘들잖아요. 일 끝나고 나서 자, 가서 밥 해 먹으려면 힘들어. 그러면 밥상을 차려놓고 집에 와서 밥 먹어라. 맨날 그렇게 하셨던 그분들이에요. 지금까지도. 그리고 정말 잊지 못하고, 그래서 제가 이번 제 콘서트 때 정말 제가 초대해가지고 정말 보답도 해드리고 했었습니다. 남 자식한테도 못하는 그런 정성을 저한테 쏟았던 분들입니다. 그래서 저한테는 정말 잊지 못할 그런 분 중에 한 분, 다 여기 팬분들 다 감사한 분들이지만 정말 저희가 제2의 아버지와 같은 어머니와 같은 분이라고 분들이시거든요. 그래서 정말 어떨 때 보면 가슴이 찡해요. 옛날 생각도 나고 해서 가슴이 찡합니다. 근데 변함없는 사랑에 정말 제가 머리가 숙여집니다. 제가 연락도 제대로 못합니다. 연락도 제대로 못하고 바쁘다는 핑계로. 그런데도 자 이렇게 말없이 찾아주시는 그 고마움에, 오빠 가서 옷 갈아입고 와. 그 뭐 할 것도 둘이 뭐 할 거야? 둘이 뭐 할 거야? 응? 응? 그거 아까 했어. 하다가 픽사이 났어. 그거 할 때 어디 갔다 와서 이제 와서 그거 한다 그래. 자, <laughs> 신나게 한번 또 갑시다.
어쩌지 그대 모습에 내 마음은 내가 볼까. 어쩌지 그대 보면 내 마음은 설레오르는 그대의 할 말이 이 몸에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 사랑하지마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 바로 나는 바보이야. 잊지 못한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은 잊지 못하네. 너랑 내 인연 눈동자 잊지 못하네. 다정하게 미소 지며 검은 우산을 받쳐주네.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어오네. 잊지 못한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은 잊지 못하네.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축제를 열어 황야를 향해서 계곡을 향해서 먼동이 드는 이른 아침에 도시에서 수많은 사람 지지셔서 벗어나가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것으로 여행을 떠나요. 나의 뜨거운 마음은 불같은 나의 마음은 다시 될 수 없을까? 헤어지기는 정말 싫어. 이제라도 삶의 싫어. 나를 두고 간다면 내 마음 너무나 아쉬워. 날마다 만나서 하는 말 모두가 기억하고 그런 얘기 하루도 하루 지나면 마음이 너무 답답해. 돌아서 말없이 날 되면 마음이 너무 아쉬워. 나의 뜨거운 마음은 불같은 나의 마음은 다시 될 수 없을까? 헤어지기는 정말 싫어. 이제라도 삶의 나를 두고 간다면 내 마음 너무나 아쉬워. 날마다 만나서 하는 말 모두가 기억하고 그런 얘기 하루도 하루 지나면 마음이 너무 답답해. 뒤돌아 말없이 날 되면 마음이 너무 아쉬워. 비 내리는 호남역 남행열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로 빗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후련해. 깜깜거리는 희미한 기억 속에 그때 만난 그 사람 말이었던 그 사람 자꾸만 멀어지는데 만날 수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뭐야 이게? 나의 모습을 보이지 않아서 말씀대로 사랑하다 지금은 다시는 만날 수 없는 예감 때문에 돌아오는 길이 너무나도 두려워. 내가 미워도 하지마. 너는 내 남자. 그래도 언제나 넌 내 남자. 사랑아 가자, 내 사랑아 가자. 사랑을 하나 되는 사랑아 가자, 내 사랑아 가자. 발길 가는 대로 새끼라도 하늘지라도 나는 따라갈 거야. 남쪽도 좋아, 서쪽도 좋아, 동서남북 어디라도 좋아. 당신이 원하면, 당신이 원하면 나는 따라갈 거야. 사랑아 가자, 내 사랑아 가자. 떠나고 싶은 대로. 사랑아 가자, 내 사랑아 가자. 발길 가는 대로. 당신이 가는 곳 그 어디라도 나는 따라갈 거야.
별빛이 흐르는 달에 가고 바람으로 갈대 슬플지만 언제나 나를 기다리는 너의 아들 마음에 전화를 받아 아름다운 너의 목소리에 언제나 날 언제나 내게 속삭이던 너의 목소리 흘러가는 강물처럼 흘러가는 구름처럼 머물지 못해 떠나가더니 너를 못 잊어. 우와, 오늘도 바보처럼 이별 때문에 다시도 찾아왔지만 아무도 아무도 없어. 쓸쓸한 눈물 아파서.
오케이. 그만하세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땀이 많이 나가지고 죄송합니다. 땀이 많이 나가지고. 아우, 안 주셔도 되는데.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직도 멀었네. 이제 몸 풀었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 어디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불랍이요? 예? 3호? 한 가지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사진이 지금 안 됩니다. 아니, 약속을 해놨기 때문에, 예, 이따가 찍어드릴게요. 이따가 꼭 찍어드릴게요. 예? 이따가 마지막에 불러드릴게요. 마지막에.
감사합니다. 아우, 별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버드리 너무 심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가 물이 좋아.
안 끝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가면 또 오고 이게.
감사합니다.
나가면
감사합니다.
나간데 또
어머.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더 돌아버리겠네 진짜. 아유. 잠시만 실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아, 들어가는 균형이 있었는데. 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거요. 짱구공주라고 합니다. 며칠 뒤에 사랑하는 엄마의 두 번째 기일입니다. 엄마 보내고 삶에 의욕이 없었던 저에게 희망이 되어주신 버드리 언니에게 감사합니다. 항상 뒤에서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짱구공주님, 네, 힘내시기 바랍니다. 어머님께서는 항상 지켜보고 계십니다. 떠나신 게 아니에요. 내 마음속에 그리고 하늘에서 항상 지켜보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우리 어머니도 정말 저에게 항상 예의를 갖추고 공연할 때 아무리 품바 각설이지만 예의를 갖추라고 합니다. 예의를 갖추고 어른들을 공경하고 어른들한테 될 수 있으면 막말하지 말고 욕먹고 그런 예의 없는 행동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근데 웃기다 보니까 또 본의 아니게 막 툭툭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기 바라면서 웃자고 하는 거니까, 그죠? 그리고 우리 어머니가 꼭 말씀하셨습니다. 분위기 좋을 때 꼭 엿팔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냥 엿 갖고 와! 이 의사는 알아서 오케이 말이 다 해주라니까. 이 엿을 드시는